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의 말씀 앞에 선 자녀들 위로하시고 하늘의 평안과 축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봉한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이사야서 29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1938년 미국에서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 하나 개발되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나일론이었습니다. 나일론은 옷감의 소재인 면과 아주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가격은 현저히 낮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지요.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면과 달리 땀을 전혀 흡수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겉모양은 비슷하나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 보통 이 나일론이라는 단어가 쓰였지요. 한국식 정감을 담아 표현하면 나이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이롱이라는 표현이 교회에서도 사용된 적이 있지요. 바로 나이롱 신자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이롱 신자입니까? 겉은 교인인 것 같은데 속은 믿음이 없는 사람. 겉으로는 교회에 잘 다니는 것 같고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 같은데 실상 그 속을 보면 믿음이 거의 없는 사람. 속빈 강정과도 같은 경우 보통 우리는 나이롱 신자라고 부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시대의 유다 사람들이 바로 이 나이롱 신자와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서 아리엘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을 지칭합니다. 이스라엘이 겉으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여러 절기들을 다 지켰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속으로는 어떠했다라는 것입니까? 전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겉모양에 결코 속지 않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겉은 그럴듯했지만 속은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는 것을 보시고 어떻게 하시겠다? 2절을 보십시오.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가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아리엘은 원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예배할 때 제물을 태우는 제단의 가장 윗부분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리엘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드리긴 했지만 그것이 나이롱 예배, 거짓의 예배였기에 아리엘에서 제물이 태워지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3절과 4절은 심판에 관하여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3절에 하나님께서 대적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둘러싸서 이스라엘을 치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4절에 이를 통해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땅의 먼지처럼 낮아지게 하시겠다라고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심판이 오직 누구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것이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그 대적의 무리는 맹렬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전혀 예측하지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나게 될 것인데요. 그러나 그 대적의 세력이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결국 그 또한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일 뿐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는 어떠하다? 7절 마지막을 보십시오. 꿈과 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참으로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아람이 그러했고 앗수르가 그러했으며 바벨론과 바사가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나라들은 꿈과 같이 밤의 환상과 같이 사라졌지요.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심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안타깝게도 이 귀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9절에서 14절의 말씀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맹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봉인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 중에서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니라. 하나님이 막으셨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참된 지혜를 품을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나의 지식과 능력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내가 원한다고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우리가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라는 말이 있죠. 기회가 있을 때 그것을 잡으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제대로 믿고 제대로 행해야지 하나님께서 그 전능의 손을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버스가 떠난 뒤에 손을 흔들어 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 바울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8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나이롱 신자처럼 어정쩡하게 있다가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은혜를 붙잡아 말씀을 사모하여 그 기회가 있을 때 그것을 간절히 붙잡으라라는 것입니다. 이 귀한 진리를 깨달아 주 안에서 참된 평안, 그 위로 늘 주 안에서 경험하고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귀한 진리를 깨닫습니다. 이스라엘은 기회가 있을 때 그 은혜를 붙잡지 못했고 결국 깨닫지 못하여 큰 심판과 어려움을 당했음을 봅니다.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은혜의 날임을 깨닫고 어렵고 힘들수록 주님을 붙잡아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복과 풍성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귀한 삶을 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